오토파지는 세포의 자기 정화, 자가포식이라고 돼요. 자기 정화. 스스로 내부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본래의 기능을 회복시키려고 하는 거. 세포 내부가 너무 어지러워졌어요. 단백질 쪼가리 여러 가지, 어, 또 세포 내 소기관이 파괴되어 있던 것들, 이것을 전부 다 정화시키고 정리하고 재생시키고, 그래서 기능을 회복시키는 거죠. 이게 이제 오토파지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하면서 세포가 다시 젊어지죠. 두 번째, 아포토시스가 있어요. 이건 세포가 오토파지를 쭉 하다 보니까 도저히 고쳐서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세포가 오래 살아가지고 자기 자신을 봤더니 인접세포의 이웃에 자기가 해가 되는 거예요. 내가 빨리 없어져야 된다. 내 자리를 빨리 비워줘야 된다. 그래야 새로운 사람이 이 자리를 신선하게 채울 거 아니냐. 그래서 스스로 세포가 스스로 자살해요. 그래서 세포의 자가융해, 스스로 없어지는 거죠. 인접세포의 먹이가 되줘요. 또는 백혈구에 먹혀가지고 재활용되죠. 요게 아포토시스예요. 아이고, 내가 빨리 죽어야 니네들이 잘 살지 하고 우리 부모님들이 때문에 니네들이 고생해. 그런 일들이에요, 이게. 이게 우리 실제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요. 스스로 알아서 죽어져요. 그리고 그 자리에 다시 신생세포가, 젊은 세포가 그 기능을 대신에 이어받아서 진행하죠. 그러니까 젊어지는 거죠. 그리고 노화가 늦춰지고. 이걸 누가 하냐? 이게 바로 리소좀이 하죠. 그리고 이걸 처리하는 거, 이 쓰레기를 먹어치우고, 또는 그렇지 않고 자체 분해돼서 인접세포로 흡수돼 버리고, 또는 백혈구에게 먹혀가지고 비장으로 가가지고 간에서 재활용되고 전, 몸 전체로. 이게 리소좀과 백혈구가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세포 재생, 그리고 어, 줄기세포 활성화. 그 자리에 이들의 뿌리는 남죠. 그래서 이 뿌리를 통해서 새싹이나 돋아나, 이게 줄기세포예요. 그래서 새롭게 자리를 메꾸죠. 세 번째, 당을 새롭게 만든다. 당 신생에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간, 각 장기, 근육, 간에 저장을 하죠. 글리코겐 형태로. 그래가지고 혈당이 떨어질 때 글리코겐을 췌장에서 나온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이것을 글루코스로 바꾸죠. 이게 당이 포도당이에요, 포도당. 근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은 간이 이걸 저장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장량이 부족하고, 우리 몸의 혈당이 떨어질 때 잽싸게 이게 짧은 시간에 당을 신생해야 돼요. 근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은 간은 췌장과 서로 결합해 가지고 당을 만들어내는데 그 기능이 떨어지면은 이걸 만들지를 못해요. 또 저장량이 부족해서 금방 소모시켜버려요. 그럼 나오는 게 저혈당이에요. 따지고 보면 저혈당은 간에 의해서 나오는 거예요. 간 기능이 떨어진 사람. 이렇게 해서 당을 만들고 그 다음에 단백질을 분해해서 당을 만들어요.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다시 분해하죠. 그래서 당을 만들고, 그리고 지방을 글리세롤과 지방산으로 다시 분해해 가지고 여기 에너지원으로 써요. 여기 그래서 당과 케톤으로 바꾸죠. 이렇게 해서 이걸 에너지원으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특히 단백질을 분해해서 써요, 초기에. 그리고 이제 지방 분해는 단백질 분해가 아니죠. 이건 케톤체를 쓰는 거예요, 이제 케톤을. 그리고 단백질을 분해해서 아미노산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걸 다시 당으로 만들어요. 이 과정 속에서 지방이 지방산으로 분해되는 과정에서 케톤체, 당 대신에 이게 쓰여진단 말입니다. 이걸 하기 전에 이때는 지방이 분해되어 있는 혈당이 떨어졌을 때 간에서 먼저 글리코겐을 저장했던 것들을 전부 다 쓰고 그것도 떨어진다. 그러면은 지방이 분해되기 전에 먼저 단백질이 분해되죠. 그리고 단백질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몸에서 일시적으로 공백을 메꾸고 바로 지방 분해가 일어나요. 그래서 운동을 우리가 계속 할 때, 운동을 격렬하게 할 때 처음에는 혈당을 잽싸게 쓰고 이것들 쓰죠. 그런 다음에 지방이 분해되기 전에 단백질 분해가 일어나요. 그리고 삼십 분 정도 운동을 이렇게 무산소 운동과 유산소 운동이 교체되면서 약간 고강도의 운동을 할 때 이제 삼십 분 정도 지나면은 지방 분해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전에는 혈당과 이제 글리코겐이나 혈당 그리고 단백질이 분해되는 거예요. 즉 근육이 분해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단백질이 분해되는데 이때 오토파지와 아포토시스에 의해서 일어나는 세포 파괴, 단백질 조각들, 이 단백질을 쓰고 이게 모자라면은 근육 분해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육 분해, 단백질 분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요번에 보강된 거 비타몬을 장과 관련해서 비타몬을 많이 넣기도 했지만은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십 종의 아미노산이 들어있는 비타몬을 세븐데이나 몸청에 하루에 열 포 드시게 한 거죠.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제 지방 분해가 일어나죠. 기본적으로 당 신생은 간에 있고 아미노산 분해에 의한 거다. 그리고 이제 이게 끝나면은 이제 지방 분해가 본격적으로 일어나면서 케톤을 쓰게 됩니다. 이때 이 케톤을 쓸 때 입에서 막 분해되기 시작할 때 이때 입에서 이 단내가 나요. 단내. 입에서 단내가 나도록 뭐 힘들게 뭐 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때 지방 분해가 일어나는 거예요. 축구 경기를 열심히 할 때 헥헥거리면서 열심히 뛸 때 어느 순간에 호흡을 하는데 단내가 난단 말입니다. 그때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은 입에서 단내가 나기 시작하죠. 이때 여기에 지방 분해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여기까지 간 글리코겐과 아미노산이 분해돼서 이렇게 당신생이 된다. 그래서 당신생, 근육 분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비타민이 들어갔고 장도 장이지만은, 근데 문제는 있죠. 이제 여기서 비타민은 장과 관련해서도 있지만은 특히 당 신생 과정에서 우리 몸의 근육 분해가 일어나지 않게 한다. 그리고 우리가 디톡스 과정에서 혈당이 떨어지는 어떤 형태든 간에 혈당이 떨어질 때 오토파지나 아포토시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지극히 정상인데, 이게 또 모자라면은 이제 근육 분해가 일어난단 말입니다. 이 근육 분해를 일어나지 않게 하려면 근육을 자극해 주면 돼요. 그러면 근육 분해가 안 일어나요. 근육이 자극을 받을 때 어? 근육이 필요하네 하면서 오히려 근육이 아미노산을 흡수를 해요. 그래서 근육이 강화되죠. 오히려 분해가 일어난 게 아니라. 그래서 디톡스 같은 거 할 때는 적당한 운동을 해줘서 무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간, 근육들을 자극해 가지고 보호하는 거죠. 근데 움직이는 근육만 보강되는 거죠. 보호되는 거죠. 근데 우리 저 안쪽에 있는 속근육, 평소에 쓰지, 운동할 때 쓰지 않는 근육들은 자극받지 못하니까 그것은 분해가 되는 거죠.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디톡스 할 때 걷는 거나 약간의 근육을 이렇게 움직이는 자극하는 그런 운동도 중요하지만은 저기 속근육까지 자극을 하려면은 스트레칭이 필요해요. 스트레칭. 그래서 꼭 밖에 나가서 뛰고 뭔가 헬스장에 가서 뭔가 피티를 받고 이렇게 뭘 무거운 걸 들고 매달리고 그것도 좋지만은요, 스트레칭. 스트레칭은 아주 미세한 근육까지 전부 다 자극을 해서 보호하고 유연하게 해주죠. 그렇지만 그것도 이제 우리가 힘들고 또 이렇게 시간상 짧은 시간에 저 안에 속근육까지 전신의 근육, 미세 근육까지 다 자극해서 근육을 보호하고 강화시켜주는 게 뭐냐? 그게 저주파 자극이란 말이에요. 저주파 자극. 그래서 우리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꼭 우리 자신들 여기 출연하신 분들은요, 저주파 자극기를 전부 사시고 평소에 댁에서 운동 부족으로 겨울철 추운데 밖에 나가서 뛰어다니는 것보다도요, 집에서 따뜻한 곳에서 티비 보면서 트위스트 추든지 아니면 스키를 타든지 하면서 그런 자세로 저주파 자극을 하세요. 활용하게 되면은 이 하체 근육이랄지 팔 근육, 그리고 엉덩이 근육, 허리 근육이 단단해져요. 힘이 생겨요. 실제로 집안에서 저주파 자극을 다리 쪽에 다리 자극을 통해서 한 삼십 분 정도 하고 아파트 현관을 나와서 아파트 계단을 올라가 보세요. 얼마나 씩씩하게 가볍게 올라가지는지. 이제 간. 그러면은 저혈당이 오는 원인이 간 때문이다. 그럼 저혈당이 오지 않게 하려면 간 기능을 개선시키면 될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장 청소를 하면서 간은 장에서 올라오는 똥독 때문에 힘들지는 않지만은 그 전에 이미 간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저장 능력이 떨어지죠. 특히 야식을 했다. 평소에 야식을 하는 사람들은요, 야식을 습관화하는 사람들은 간이 저장 능력이 뚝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야식을 하는 사람은 간이 죽어가는 거예요. 간 기능이, 그 저장 기능이 점점점 쇠퇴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식하는 사람 봐보세요. 야간 근무하고 이렇게 삼교대를 하는 사람 보면은 저녁에 밥 기껏 먹고 또 아침에 또 밥 먹어요. 저녁에 또 늦게 어떤 자리가 있다가 집에 들어와 가지고 출출하니까 밥 먹은 사람은 아침에 또 밥, 또 밥 찾아요. 오전에 또 밥 찾고 점심 되기 전에 더 배고파요. 저장한 게 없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간 기능을 개선시킬 것이냐. 이제 어제까지 여기까지 했고요.